2구 자, 이번엔 좌중간 큰 타구돼요.
아, 갔습니다.
간다!
홈런이에요.
간다!
아, 예, 홈런입니다.
넘어갑니다. 이범호 시즌 7호 홈런 이범호. 야, 이렇게 해서 엇박자 나오네요.
아, 그렇습니다.
일단 따라가는 점수 2대1. 6구 자, 이번엔 좌측 높게 뜨는데요. 자, 뚫으냐 간다!
아,
간다! 넘어가냐 넘어갑니다.
홈런입니다. 와.
백투백 홈런 2대2 동점. 자, 기아의 힘이 이렇게 나오는군요.
아, 예, 역시, 예, 장거리포가 터지는군요.
동점.
나갔냐, 아니? 이거는 사실은.
자, 이번엔 또 붙어요.
이것도 뭡니까?
좌중간 넘어가냐 간다!
홈런입니다.
넘어갑니다. 김주영 세 경기 연속 홈런, 세 타자 연속 홈런 3대2.
우와. 야.
이야, 이게 기아의 힘이로군요.
자, 최준석 3할 4리 타율 어제 4타수 2안타 타점이 있습니다.
잡아 당겼습니다.
자, 넘어갔어요.
큽니다. 좌측에 크게 크게 담장 넘어갔습니다. 최준석 시즌 7번째 홈런 기록하는 최준석 2대1 추격을 시작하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자, 참 두산 베어스 대단합니다. 어쨌든 뭔가 1회 분위기는 두산이 조금 좋지 못했다. 하지만 최준석 선수가 홈런을 때려내면서 다시 한번 선수들이 좀 뭉칠 수 있는 그러한 그 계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예,
3볼 1스트라이크에서 정말 4번 타자 같은 완벽한 스윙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큼지막한 홈런이었고요.
3구 잡아당긴 타구입니다. 이번에도 좌측 크게 담장 넘어갔습니다. 백투백 홈런. 단숨에 2대 동점을 만드는 두산 베어스. 아, 믿을 수 없네요. 두산의 타격의 힘 정말 대단합니다.
네, 뭐 잠깐 SK 쪽으로 기울었던 1회의 분위기를 뭐 2회에 들어서자마자 다시 두산 베어스가 다시 돌려놓는 그런 모습인데요. 자, 뭐 중심 타선의 파워 엄청납니다.
아,
예, 1회 윤희상이 세 타자 연속 삼진, 2회 두 타자에게 연속 피홈런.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건지.
예,
근데 제 느낌은 좀 더 어떤 직구보다는 변화구거든요. 근데 변화구 구사 비율이 좀 높다는 거죠.
예. 단숨에 2대 동점.
자, 이번에 우측인데요.
또 넘어갔어요.
자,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오재원 세 타자 연속 홈런. 와,
아, 저는 참 믿기지 않는 장면이네요. 아, 두산 베어스 참 최준석, 홍성흔, 오재원 지금 윤희상의 공을 받쳐놓고 때리고 있습니다.
예.
근데 1회에 연속 세 타자 삼진, 2회에 연속 세 타자 홈런.
세 타자 홈런. 예.
저는 이런 야구는 처음이에요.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요?
아.
아, 참. <laughs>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와, 분위기가 완전 두산 쪽으로 갔습니다.
예.
예.
1회 세 타자 연속 삼진 잡을 때 오늘 윤희상 투수에게 뭔가 한번 기대해 볼 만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 야, 2회 연속 세 타자에게 피홈런.
그렇습니다. 예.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측 큽니다. 우익수 뒤로 우측 담장 넘어갔습니다.
넘어갔습니다.
스나이더 솔로 홈런. 추격하는 넥센 히어로즈. 오늘 홈런 두 개째 넥센 히어로즈입니다.
맞는 순간 박한이 선수는 한 발짝도 안 움직였습니다.
팀의 자신의 다섯 번째 5 홈런이 터집니다. 스나이더 선수. 자, 5대 3이 되는군요. 이제 두 점 차로 추격하는 넥센 히어로즈인데요.
역시 넥센의 공격력은 무시무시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5대2에서 스나이더 선수가 홈런을 쳐서 5대3이 됐지만 뭐 반대쪽 벤치에 앉아있는 유종일 감독은 말할 나위가 없죠.
유종일 감독도 마찬가지고요. 네, 좌측 좌익수 뒤로, 좌익수 뒤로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넘어갔습니다. Back-to-back 홈런입니다. 스나이더에 이어서 박헌도의 좌월 솔로 홈런. 자, 박헌도 선수 자신의 3호째 홈런, 3개째 홈런이 터집니다. 점수는 5대4, 이제 한 점 차가 됐어요. 오늘 넥센 히어로즈 3개째 홈런, 어제 5개 홈런에 이어서 오늘 3개째 홈런을 뽑아내면서 점수는 5대4, 이제 한 점 차.
대단합니다.
자, 중견수 쪽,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로 넘어가느냐, 넘어가느냐, 넘어갔습니다.
또 넘어갔습니다.
동점 솔로 홈런 박병호, 세 타자 연속 홈런, back-to-back 홈런입니다. Back-to-back-to-back 홈런. 자, 세 타자 연속 홈런이 나왔네요. Back-to-back-to-back 홈런. 와, 정말 대단한 타격입니다. 넥센 히어로즈. 점수는 5대5 동점.
그래서 점수가
9개를 놓고 본다고 한다면 홈플레이트 위에다가 스트라이크 존을.
예. 감아 돌린 타구 왼쪽 좌익수의 움직임 느려졌습니다. 시즌 18호 홈런, 이 홈런으로 동점. 메릴 켈리를 패전의 위기에서 구해주고 있는 최정 선수입니다.
지금도 변화구 같은데요. 약간 바깥쪽으로 형성이 됐어요. 그거를 완벽하게 지금 잡아 당기면서 홈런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홈런의 팀 SK 와이번스, 그 중심의 최정이 3연전의 마지막 경기에서 홈런포를 가동합니다. 점수는 4대4.
다시 느린 그림이 나오겠습니다만
로맥 5번 타자가 타석에 섰습니다.
SK는 전반기도 끝나기 전에 홈런, 팀 홈런이 100개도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렇겠네요.
예.
예. 매우 유력하죠. 예. 보시죠.
네.
그러니까 컨택이 돼서 들어 올라가는 게 발사각도가 올라가는 그런 궤적이나 이런 멀리 타구가 갈 수밖에 없는 상태예요.
예.
아까 로사리오 선수하고는 전혀 자세가 다르지 않습니까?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또 넘어갔어요.
로맥의 타구도 다시 왼쪽 담장 끝까지 뻗어갑니다.
장외로 갈 것 같아요.
이 경기장 어디에서도 로맥의 타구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이 홈런으로 역전.
참, 광고판에 맞았어요. 저는 완전히 운동장 밖으로 나간 줄, 스탠드는 이미 벗어났어요.
예.
예.
점수는 5대4. 어마어마한 괴력을 보여주는 SK 와이번스 최정과 로맥의 back-to-back 홈런. 이 back-to-back 홈런으로 역전.
오늘 5점을 다 지금 홈런으로 만들어내고 있어요.
예.
한화에 와서 많은 경기를 출장하다 보니까 제구력은 조금 더 안정되어졌어요.
예.
그런데 또 넘어간 것 같아요.
김동엽이 걷어 올린 타구가 다시 담장을 넘었습니다. Back-to-back-to-back 홈런. 믿을 수 없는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김동엽 시즌 12호.
타구 속도가요. 내야수한테 가는 것처럼 타구 속도가 지금.
까지 삼진 3개를 뺏어내고 있는 이태양입니다. 높은 공 때립니다. 우중간 쪽으로 갑니다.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정진기의 투런포. 오늘 경기 SK의 득점은 역시 홈런이었습니다. 시즌 7호 홈런 투런포를 때려내면서 이태양에게 선취 득점 SK 와이번스 홈런으로 두 점을 먼저 올려놓습니다. 2대 0입니다.
자, 투구수가 44개째의 높은 쪽의 직구인데 하이 패스트볼이었거든요.
네.
결국 이거를 또 때려냅니다. 때려내고 결국 이번에는 정진기의 이 패스트볼을 이 회전이 이겨내질 못했다는 얘기거든요.
예.
자, 높은 지금 차일목 선수는 의식적으로 높은 쪽에 공을 요구를 했어요.
아, 높았군요. 네.
네, 이게 이겨냈던 횟수는 2회까지인데
자, 홈런 장면인데 높은 공이었어. 확실히 이 높은 공은 SK 타자들이 홈런으로 연결을 시키는군요.
맞는 순간에 높은 쪽의 공인데 아까 눌려 맞았다는 게 뭐냐면은 찍는 느낌이었다는 얘기거든요.
네.
쉬어갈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예. 2-2. 왼쪽으로 최정의 타구 날아갑니다. 이번엔 넘깁니다.
넘어갔어요.
최정의 솔로포. 결국 홈런을 터뜨리는 최정.
이태양을 상대로 시즌 19호 홈런을 솔로포로 장식합니다. 연타석 홈런을 기록하고 있는 SK 와이번스 정진기 이어서 최정의 홈런 연속해서 back-to-back 홈런이 나오고 있습니다.
Back-to-back이죠.
자, back-to-back 홈런으로 스코어는 3대0 SK. 투런 홈런에 이어서 최정의 홈런. 야, 이 중심 타자들.
결국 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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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태양이 좋은 공을 걷어내다 보니까 승부가 들어왔고, 지금도 제가 볼 때는 몸쪽이었거든요.
예. 네.
네.
시즌 19호 홈런인데요. Back-to-back 연속해서 정진기에서 최정까지 홈런을 터트려냅니다.
잘 붙였어요. 나오는데 몸쪽 간결하게 대처하고 이게 답니다. 아, 지금은 예전에 몸쪽을 댈 때는 한 손은 그냥 놨는데 지금은 끝까지 감아 돌렸네요.
네. 예.
더!
오른쪽으로 갑니다.
야,
담장까지 넘어갑니다. 한동민 시즌 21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한동민이 오늘 경기 솔로포를 쏘아 올리면서 다시 한 개를 더 추가. 21호 홈런이 터집니다. 이태양에게 터뜨립니다.
결국 back-to-back-to-back이 나왔어요.
나왔네요.
나왔고 아직 로맥이 또 다음 타석이 기다리고 있다는 점이거든요.
예, 아, 지금 SK는 이제 이태양에게 연속해서 지금 3명의 타자가 홈런을 터뜨렸고, 김강민의 지금 안타부터 출발한다면 이태양 선수가 지금 4타자 연속 4안타 허용하는데요.
네. 연속 4안타요.
야, 이 지금 이태양 선수가 잘 던지고 있다가 한 바퀴 돈 이후부터 지금 계속 홈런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한동민의 홈런까지 나오면서 세 타자 연속 홈런입니다. SK. 아, 이번에도 약간 높았군요.
높았고요. 방향은 어느 정도 이제 몸쪽으로 설정이 됐는데 한동민도 참 몸쪽을 대처하는 이 능력이 뛰어나네요.
네. 정진기, 최정, 한동민 2번, 3번, 4번 타자들이 계속 홈런을 치고 있습니다.
아무튼.